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이돌 그러면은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십 대나 이십 대들이 주로 좋아하는 인기 있는 연예인들이 떠오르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요새 대세 아이돌은 누구래? 혹은 뭐 아이돌급 인기가 있다, 뭐 이런 표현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의 말씀 가운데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그 우상이 바로 아이돌입니다. 그러니까 우상, 우상적인 존재, 이러한 뜻인데 인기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까지도 그 의미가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면 우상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상하면은 아마 어떠한 형상들이 아마 떠오르실 겁니다. 나를 위해서 어떠한 것을 도움을 얻기 위해서 숭배하고 찾는 어떠한 형상물. 물론 그런 목적으로 만든 형상물은 분명히 우상입니다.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형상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가장 높은 곳에 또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자리에 두어놓고 소중히 여기는 것. 그래서 하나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우상들입니다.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사람이 쓴 책 거짓 신들의 전쟁이라는 책을 보니까요, 현대인들이 숭배하고 있는 우상의 종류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음식, 그다음에 성, 오락, 성공, 돈, 성취, 로맨스, 가족, 또 나라고 하는 이러한 우상들을 현대인들이 숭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누리지 못하고 이런 것들을 숭배하느라고 자신의 웅덩이를 파느라 인생을 허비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그 책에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신 삶의 지침, 십계명을 보게 되면은요, 가장 첫 번째로 주신 지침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많은 지침들이 있으셨을 텐데 왜 하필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명령하신 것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이셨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이게 중요한 문제이고요, 또한 침투력과 파괴력이 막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그래서 첫 번째 계명만 잘 지키면은 나머지 계명들은 어길 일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금요일마다 일과 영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믿음의 교훈은요, 먼저 우리 일, 일터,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연결해서 생각해 보게 되면은 하나님 자리에 우리의 일, 일터를 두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뭐 여기 다 고백하시겠지만 하나님만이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 참 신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만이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이것은 생각뿐만이 아니라요, 고백에서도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제일, 첫 번째 순위에 놓지 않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다 여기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 가지 각자의 일터에서 일을 맡게 되었을 때요, 우리가 일하는 자로서의 본래의 소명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동업자로서, 물론 동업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진 않지만 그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일을 통하여 문화를 창조하고 생명을 나누고 생명을 베풀고 또 유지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일터에서 해야 할 맡은 바 소명이자 사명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일터, 이 일은 더 이상 그러한 역할을 하는 수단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대신에 일이 우상이 되어버렸고요, 거기에 하나님 대신해서 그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내면에는요, 수많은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 중독에 빠지거나 탐욕에 젖어가지고 성공, 출세, 지위나 권력, 인정받기를 원하고 성취하고 또 위안을 얻기를 원하는 것, 재물을 숭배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일의 전부이자 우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도, 내 안에도 그러한 우상들이 있을까요? 어떠한 한 그리스도인의 고백입니다. 이분은 굴지의 대기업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래 동년배보다 연봉도 더 많이 받게 되었고요. 그것이 늘 자부심이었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에 대한 달콤한 보상이 주어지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자유로워지고 하나님보다 내게 풍요로움과 편안함을 주는 일에 더 마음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차츰차츰 여기 더 집중하게 됩니다. 하나님보다도. 심지어는 예배 자리에 참석을 해도 몸은 와 있지만 머릿속에는 일, 근무에 대한 생각이 떠나진 않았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일에서도 그 수고했던 것들이 열매를 맺습니다. 승승장구하게 되고요. 이게 내가 그동안 수고해서 얻은 것이라고, 내가 잘났기 때문이라는 생각까지도 들게 되었습니다. 비가 그래서 나중에 그가 이제 나중에 깨닫게 되었는데, 아, 내 회사 생활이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일과 회사와 사람과의 관계, 성취, 이 모든 것들이 일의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원래 우리가 맡은 소명은 무엇인가 하면은 권한과 책임이 주어지고 그것이 커질수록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했어야만 합니다. 그것을 주신 분도, 책임을 맡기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그리스도인의 고백이 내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내 자녀, 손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바라는 마음이 없지 않지 않습니까? 회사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 돈과 권력과 학벌과 사회적인 성공, 건강, 인기, 우리의 모든 외모들. 그런데 하나님 대신에 간절히 바라고 의지하고 여전히 쫓아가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일도 거기에서 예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일의 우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내게 이루신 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베푸신 그 은혜를 잘 기억하고요, 그 일을 기뻐하고 그 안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지 않으면요, 언제든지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우상으로 채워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일터에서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 것, 묵상하는 것, 영적 훈련하는 것, 훈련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어, 교회에서 지금 구십 일 동안 성경 쉐마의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십구 일차가 되는 그러한 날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말씀 묵상팀이 있거든요, 양육국 안에. 근데 이 양육국 말씀 묵상팀에서 이번에 이 성경 테마를 준비하면서 다짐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이번에는 우리 자신부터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하는 일에 집중해보자 하는 그 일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허락도 받지 않고 그 내용들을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은혜를 나누는 일이니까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번 사진을 보시면요, 아, 이게 이제 각 팀원들이 하루 시작하면서 그날 그날의 암송 말씀을 때로는 이렇게 메모지에 써가지고요, 포스트잇에 붙여가지고 내 업무를 보는 컴퓨터 앞에 붙여놓고 암송을 하고 업무를 시작하고요. 어떤 분은 그것을 다시 필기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떠한 분은 캡처로 해서 그것을 이 카톡방에 올리기도 하고요. 직접 내 음성으로 녹음을 해가지고 같이 공유를 합니다. 전 이걸 볼 때마다 저도 이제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저분들 못지않게 이걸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잊어버려도 또다시 그걸 보면서 도전받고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쩌면은 평생 동안 이 우상과의 싸움은 우리 모두가 해야 할 과제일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이 무엇일까? 일터에서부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알고 우선순위를 둔다고 하는 것, 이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일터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시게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또 그것을 묵상하고 따르기를 힘쓰는 것, 바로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로요, 우리는 일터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게 주신 이 사명, 달란트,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아멘. 일이 우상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 안에, 인간의 내면에는 수많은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는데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위, 권력, 인정과 성취, 또 성적인 쾌락, 풍요, 위안, 모든 것들이 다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해서 그것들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목적을 두게 되었을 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한, 하나의 예를 한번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업무상 거래를 한다거나 일터에서 어떠한 일을 하게 되었을 때 나도 모르게 아니면 의도적으로 거짓을 말하고 꾸밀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만이 뭔가 유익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얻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이 내게 유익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 삶의 행복과 의미를 좌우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나도 모르게 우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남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살 때보다 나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살 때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사게 되면은요, 그것에 대한 만족이 과연 얼마만큼의 시간을 지속할까요? 뭐 몇 시간? 며칠? 아마 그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것을 사고 그것을 선물한다고 한다면은 그 마음이 나를 위해서 산 것보다 몇 배나 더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것을 여러분 아마 경험하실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하는데요. 뭐 가족들을 위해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 선물을 준비하고 사요. 그러면은 살 때부터 마음이 설레잖아요. 이거를 주면 좋아할까? 어떻게 전달을 할까? 이것을 받으면 그 사람이 얼마나 기뻐하고 좋아할까? 그런 마음들 때문에 설레고 행복해하는 것을 아마 느끼셨을 것입니다. 베풀 때, 다른 사람을 위할 때 행복감의 수준은 나를 위한 것보다 배, 그 이상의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기독교 사학 가운데 유명한 거창고등학교라고 하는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뭐 들어보신 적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학교의 교훈은 빛과 소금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교육을 함으로 말미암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양육하는 그런 학교인데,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마는 전영창 교장 선생님께서 만드신 이 거창고 직업선택, 직업선택 십 계명이라는 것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시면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직업선택의 기준과 정반대로 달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눈에 띄는 것을 몇 가지를 짚어보게 되면은 월급이 많은 쪽이 아니라 적은 쪽을 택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많은 쪽을 선택하는데 적은 쪽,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좁은 길로 가라는 것이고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나의 성취를 위해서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원하는 곳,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직업을 선택하라는 것이고, 남들처럼 주목받기 원해서 정 가운데 누구나 주목하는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 가장자리, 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로 가서 수고하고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로 열 가지의 직업 선택 십계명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그래서 어, 어떠한 거, 어, 어떤 그 거창고등학교 졸업생 당시의 그 답사문을 제가 기사에서 보게 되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졸업생이 답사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고인, 그러니까 거창고등학교 졸업생들은 건축가가 세운 다리는 무너지지 않고 거고인 의사는 목숨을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며 거고인 판사가 내린 판결은 믿을 수 있고 거고인 관리는 뇌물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그들이 이것을 선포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꿈꾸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무한 경쟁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적인 경쟁에 치우쳐서 약삭빠르게 대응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세움으로 기꺼이 낮아지고 사람들 눈치 때문에 불의와 타협하기보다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아서 기꺼이 소외된 쪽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변화와 속도에 적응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보다는 기꺼이 느림을 택해서 덕을 세워지는 그러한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맡은 일터에서 해야 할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사람들인가를 보여주는 창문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일터에서 이러한 성품과 자세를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을 삶으로 선포하시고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인품이 드러나는 일터, 하나님께서 그런 일터로 변화시키길 원하셔서 우리를 그 자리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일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 절 상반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 하나님 아닌 다른 대상을 향해서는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절하고 섬겨야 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 때문입니다.
일에만 너무나 집중해서 소위 세상 말로 일에 미친 것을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워커홀릭 또는 워크마니아, 이러한 말인데요. 이 두 가지의 단어는요, 뜻이 비슷하면서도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워커홀릭은 일에 쫓겨가지고요, 정신없이 바쁜 생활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비해서 워크마니아는 자신의 일을 즐기는 사람입니다. 전자는 일이 주인이 되어서 일에 지쳐서 쓰러지는 사람이고요. 후자는 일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의 개성과 창의력을 가지고 이 진정으로 일하는 그런 일꾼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논어에 보게 되면 이와 비슷한 말을 하는 것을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천재보다는 노력하는 사람이 더 낫고 노력하는 사람보다는 그 일을 즐기는 사람이 더 낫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믿음의 시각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게 되면은요, 천재보다 노력하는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보다 더 추구해야 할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일이 우상이 되어서 섬기면서 노예가 되어 끌려다니는 워커홀릭은 불행합니다. 그래도 워커홀릭보단 좀 나은데요. 일의 주인이 되어서 즐기는 워크매니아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 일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일을 주셨다고 하는 그러한 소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축구선수 가운데요, 이영표, 뭐 지금은 축구를 은퇴했지만 이영표 집사님이시죠. 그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축구를 하는 예배자입니다. 선수로 뛸 때도 또 그 외에 다른 일을 할 때도. 또 전 축구, 축구 국가대표였던 김신욱 선수가 있는데 그도 그렇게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축구 예배자, 나는 예수님에게 속한 축구 선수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스포츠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내게 속한 어떠한 자리든지 그 자리는 하나님께 속한 예배자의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그런 일터의 소명자와 사명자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의 자리로 또 달란트로 주신 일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 대신 그것을 그 자리에 빼앗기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주신 사명을 따라서 일터에서 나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수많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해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 가지 우상 숭배가 만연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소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소망을 찾을 수 있어야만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파트너가 되어 세상을 돌본다는 소명감을 가지고 모든 일을 소중하게 여기되 다른 이들의 수고에는 감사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세인들과 다르게 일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서 일터의 사명자로 일터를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